오빠 내 친구 이번에 예비 남편이 강남에 30평 아파트에 왔대. 진짜 사귀고 있는데 그런 말 하죠? 저 바로 야이 씨발년아 꺼져. 바로 그냥 개쌍욕 날라갑니다. 아, 그 정 다 떨어질 것 같은데? 개소리를 짓거리면. 강남 30평대 아파트 얼마인 줄 알아? 형들 대치동에? 35억이야. 여기 35억 아파트 살 수 있어요? <laughs> 몇 명 있어? 35억짜리 살 수 있는 사람? 바로 쌍욕하고 그냥 버려야죠 뭐. 자, 요거 들어왔습니다. 잠시만요. 23레펠 350만원 있다고요? 네, 형 바로 그냥 버림받는 거예요 그럼. 임팩트 5번 남았네. 버프 요것만 좀 하고. 오케이. 23레펠이고요. 670방짜리 구전무 각인 도끼네. 우콘바라서 각인일 거 아니야. 축팔티에다가 아우라는 안 나왔네. 아우라 이번에 실패하셨나 보네. 축팔티에다가 776667이네요. 776667이고 6667 맞죠? 76 65룬에 66부에 7펜에 4넥에 6면갑 희귀 5펜타. 아, 아우라 뽑았어요. 스켈루스 아직 노단이라서 그럼 이게 낫지 쓰기는. 쌍초월이네 일단. 좋아요. 쌍초월이네 쌍초월. 일단은 안타 3단이 나. 저거를 아직 정령화하기 전이라서 그거 맞죠? 시그 풀이고요. 명중 2에다가 리덕에 치추댐 3에 모데미 방일에 무증 2% 블록 3? 근데 58이고요. 명중은 726에 치명 290, 더블은 236이고 트리플이 105, 534에 487, 534에 487이고요. 수적이 267297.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엘카 2차에다가 3승인데 엘카가 중복이네. 그 다음에 오르피아 뽑았고, 라울 초월의 2승 곱하기 2마리, 에르위나 초월의 2승, 라그라 초월의 2승. 오, 많이 뽑았네. 그래도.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모든 것은 흙으로 돌아가.
저의
기회는 모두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 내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47전설 하나 빠고 좋네요. 전설도 많네. 얘도 뽑았고.
빛의 가식을 찢어주겠어.
얘를 초월하면은 왁구가 이렇게 변하는구나. 1, 2, 3, 4, 5,
나의 운명은 내가
더 이상
9, 10, 15.
지금부터 내가 질서의 주인이다.
2단이 15개고, 1단이 2개, 3개, 4개,
진정한 왕의 흙으로.
가장 낮고 거친 일 내게 맡겨주십시오.
5개. 잠깐만.
오래.
더 이상 필요 없게 된 후에
맞지? 1, 2, 3,
지금부터 내가
가장 낮
4, 5, 8, 10.
그 사람만이
아, 여기 또 있네?
투쟁의 방랑자들이여, 내게 오라.
아, 이게 또 새로 나와가지고 16개네, 그럼.
그 무엇도
그 사람만이
황제의 혈통을
15개, 19, 20, 27, 30개.
평화는 이웃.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한가?
일단 30개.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3승이 3개네요. 이 새끼들이 맨날 내놓으니까 새 거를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2승 10개, 4, 5, 6, 7, 1승은 7개.
당신이 가
영웅은 올초 1승이겠다, 이 정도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당연하죠. 영웅도 형들 이게 2차 많이 나와가지고
이건 부족을 위한 일이. 나는
몇
색깔이 알록달록한데
그림자가 있다면 허상이 아니.
3승도 많이 해놨네. 요거는 그냥 하나만 돼 있어도 그냥 풀로 갑니다. 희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희귀도 승격 다 해놨네. 안타 3단에 아나킴의 1정이고, 일단은 얘 이름 뭐냐 이거 기억이 안 나냐. 스켈로스 뽑아놨어요. 스켈로스 뽑아놨고, 그 다음에 발 3단에 1정, 린 3단에 파 3단까지 돼 있고요. 아, 흥민이 형 그거 알겠어요. 나 바꿔놓고 일단 이따 템 다 하고 다시 바꿔놓으면 돼요. 4, 8, 12, 16, 17전인이고, 융합은 요거 하나 빠지네. 잠깐만, 융합할 영웅 없나? 아, 깝이다 이거. 씨발 올용인데. 합성 없나? 아예 없구나. 그러면은 17전에 2단 16개, 1단은 1개, 4, 8. 이것도 나눠야 되는구나. 2정이 2개고요. 1정이 몇 개야, 씨. 14개, 14개. 존나 헷갈리네. 영웅은 7개 빵꾸. 그 다음에 올융의 올정이죠. 희귀는 11개 빵꾸. 템컬렉이 76.6이고요. 스펙 좋다. 95, 91에 73. 영컬이 205개, 46%. 이벤트 77. 영구 컬렉이 영구 풀이네? 다 샀네요. 원래 몇 개 빠졌는데 그것까지도 다 메꿔놨네. 좋아요. 호는 98.4고요. 누가 카톡 왔다. 방송 안 하냐고. 지금 50분 거의 1시간 돼가고 있는데. 자, 21, 28, 28전이고 27개, 34개, 37개. 아, 아니구나. 라방 보고 있던데. 아, 차례대로 하고 있어요, 형님. 요것도 차례대로 어제 못 들어간 겁니다, 형님. 요것도 어제 못 들어간 거예요. 칠각풀. 일단은 칠각풀 계정이고, 988에 1단계, 987 1단계, 766 1단계, 65에다가 55고요. 요것도 7은하수고 83726, 서약은 5일에 5고요. 또 뭐 나쁘지 않죠?
색깔이 왜 이렇게 뭔가 색깔이 뭔가 화질이 구려진 것 같냐? 도끼가 일단 6전스입니다. 이것도 셔터링 스로우 포함한 6전스 계정이고, 오면코의 이머디죠. 오브 영스풀이고요. 석궁이 백던 뱀피릭 제외 영스풀이고, 리세타이드 있고요. 이도버프 있네요. 30개에다가 37개, 요거 하나 빠지는 0개 37개네요. 전개는 퍼니시에다가 어택, 포션 3, 스러 3, 스턴 2에다가 서포트에 2배 메모리, 임페 방어해가지고 전개 11개네요. 그럼 전개 11개고, 명코가 7443만이고 신탁이 745만, 아티 같은 경우는 전설 하나에다가 74, 21, 25개, 도끼 6개, 7개네? 슬롯도 다 넣어놨습니다. 근치 4%에다가 CC 증가 4%, PV 리덕 3, 치추 3, 723, 치명타 3에 평리덕 4, 평타 데미지 5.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계승은 트리플 2에 모든 속성 2%. 요게 형들 부적이 없어. 부적을 안 적는 게 아니라 부적이 없어요. 그래서 안 적어 놓습니다. 임팩트 5번 남았고, 부적이 없을 만한 스펙이 아니잖아. 그래서 막 물어볼 수도 있어. 부적이 안 적혀 있는데요가 아니라 부적이 없어서 안 적은 거야. 왜냐면 물어볼 만하네, 이 정도면은. 영템들 좀 있네. 템이 좀 있네요. 그리고 템이 아시겠지만 루드커터 리엘리에다가 카인바늘 의미 없고 10만원 각인, 사무엘 발락 각인이고 방삼 20 잡아요. 여명자, 그냥 20, 40.
그리고 하르네스 망토 방사인데 요거 잠깐만요. 요거 지금 최저가가 얼마냐면은 나는 무조건 최저가 그거 봅니다. 그 시세 올라와 있는 거 15,000이네. 30만원인데 5만원 올려서 35 잡습니다. 이거 또 보여줘야 또 믿지? 자, 15,000. 지금 기준이에요. 지금 기준. 나중에 뭐 2만원이 될 수도 있고 뭐 10,000원이 될 수도 있고 그건 몰라. 지금 일단은 15,000에 있다 이거죠. 25, 25에서 50, 15, 25, 45, 55. 요거 타테오 벨트만 좀 보자. 타테오 벨트가 지금 5짜리 최저가가 12,000이니까 항삼, 만삼, 한 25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방삼이니까. 이거 또 보여줘야 되지? 이거 방삼짜리 좀 싸게 올리긴 했다. 좀 빨리 팔려고. 다른 거랑 차이가 좀 있네. 여기도 12,500짜리 있긴 한데 요게 좀, 요거는 바로 팔리긴 하겠다. 싸게 올리셨네. 그래도 17,000에 안 팔리니까 올렸겠죠. 저렇게. 광풍 뭐 광풍의 경갑은 뭐 10,000원 잡으면 되고요. 200,000원. 요게 얼마인지 모르겠다. 베르기스 올라가 있나 모르겠네. 17,000에 올라가 있네요. 10에다가 35 잡으면 되겠죠. 35 잡고 대신에 여기 있는 거 빼면 되죠. 여기 3개 있는 거랑. 충분하죠. 50, 85, 105, 155, 210, 235, 255, 290, 290이네. 이렇게죠. 팩 같은 경우는 지금 고스트 베어킹 신화 1차 리덕 8에다가 나머지는 좀 잘 떴네요. 나머지는 없네 아직 30짜리가.
쌍초월 템컬 65에 칠각풀 7은 아수 계정, 6전스 계정. 스킬이 좀 아쉽긴 하네. 스킬이 좀 아쉬워. 아, 순이 형 고맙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도.
순이순이밤순이님 슈퍼채팅 15,000원 감사합니다.
자,
오랜만에 도하영 패스 한번 갑니다. 대검 한번 가에소 키키키키윽.
700 가져가실 분. 410 해가지고. 내실은 그래도 다른 쌍초월들 200짜리들 300짜리들보다는 뭐 좋은 것 같아요. 스킬 뭐 해도 그래도. 요 정도에 가져가실 분 있나요? 충분히 본인이 비교하고 가져가셔요. 안 나가면 알아서 내릴게요. 뭐 굳이 뭐 안 살 거면 그냥 얘기하지 마세요. 뭔 말인지 알죠? 뭐는 뭐 얼마에 팔렸다, 뭐는 그냥 바로 강퇴야. 그런 새끼들 특징이 GID 팔 때는 누가 그런 말 하면은 그냥 풀발기 해가지고 달려들더만. 그러니까 안 사면 돼, 형들. 본인이 느끼기에. 꼭 그런 애들 있어요. 존나 풀발기에다가 GID 들어가면은 누가 뭐라 하면은 그냥 개지랄을 하고 있어. 지거 팔 때는.
자, 내고 없습니다. 근데 지금 사면 670. 자, 이거는 내가 정하는 게 아니야. 자, 지금 사면 670. 근데 내고 없으면 700으로 올려달래. 자, 요거 670이면은 30 내리면은 380인가요? 쌍초월 계정 템플릿 76, 7각풀 7은하수 6전스. 레벨 87짜리. 도끼 구전무 각인 구전무 2개짜리. 자, 올리자 씨발. 아, 올려, 올려. 700에 올려 그냥. 3181로 올려두자.